희망과 도약의 70년대를 상징하는 민족의 제전 제51회 전국체육대회가 서울 운동장에서 성대히 열렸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일찍이 보기 드문 대규모의 이번 체육대회는 전국 12개 시도 대표 선수들을 비롯해서 제1한국인 선수 등 16,400명의 젊은이들이 참가해 굳센 체력, 알찬 단결, 빛나는 전진을 약속했습니다. 개회식에 참석한 박정희 대통령은 체력은 국력의 기초라고 강조하고 전 국민이 체육 발전에 힘써 굳건한 체력과 건전한 정신을 가꾸어 민족 에너지를 축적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박 대통령은 체육은 체력과 기술만으로 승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단결, 협동, 규율, 질서의 4가지 덕목을 철저히 지켜 국민 체력 향상뿐만 아니라 민주시민의 자질을 기르는 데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다고 지적, 이번 대회가 우리 국민의 슬기와 국력을 상징하는 민족의 제전이 될 것을 당부했습니다. 개회식에 이어 2천여 명의 경기여자고등학교와 경성고등학교 학생들의 마스게임으로 이번 체육대회는 절정에 이르렀습니다.